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유심히 살펴보면 부자와 거지가 대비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오늘 본문이 부자는 악하고 거지는 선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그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가난 그 자체도 하나님의 심판도 아니고 부 그 자체도 성경은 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 본문의 교훈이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을 열심히 돕고 살아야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으로서 가난한 자들을 돕고 살아야 하지만 오늘 본문이 그런 교훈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부자와 나사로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핵심 메시지는 아브라함의 품이라는 말에 있습니다. 여기서 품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면 이 품이라는 의미가 나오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여기서 품이라는 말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품, 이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아브라함과 아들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있다는 말은 그가 아브라함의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본문의 핵심 메시지는 누가 과연 아브라함의 품에 안길 수 있는가, 더 나아가서 누가 아브라함의 아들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 어떻게 아브라함의 아들이 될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어야 구원을 받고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어야만 그 아브라함 안에 있는 복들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지 못하면 결국 우리에게는 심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는 근거가 혈통에 있다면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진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는 것은 혈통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믿음의 문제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 더 나아가서 누가 과연 아브라함의 아들인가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아브라함의 아들일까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에 부자와 한 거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거지라는 이 말은 헬라어로 보면은 프토코스라는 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할 때 여기서 가난한 자가 바로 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프토코스는 단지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는 가난한 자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가난하고 힘이 없고 억압을 받고 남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가 바로 가난한 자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이 가난한 자와 부자가 어떻게 대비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부자는 이렇습니다. 19절에 보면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반대로 가난한 자는 이렇습니다. 20절에서 21절에 보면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두 사람의 차이는 일단 의식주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부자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있지만 나사로는 그 몸이 헌데투성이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몸은 온 상처로 가득했습니다. 심지어 개가 그 헌데를 핥았다는 말은 그의 삶이 그만큼 비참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두 사람이 먹는 음식도 차이가 납니다. 부자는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면서 살았지만 나사로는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웠습니다. 부자에게는 음식이 남아 돌았는데 반면에 나사로는 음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집도 보면 이 부자의 집에 대문이 있다 하는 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 중에서 엄청난 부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부자의 집은 크고 화려했습니다. 하지만 나사로는 거처가 없었습니다. 단지 부잣집의 대문에 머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사람의 삶은 죽음 이후에도 차이가 납니다. 물론 죽는다는 공통점은 있지만 그 결과는 달랐습니다. 부자는 음부에 들어갔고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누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까? 성경은 거지 나사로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왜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자는 자기가 아브라함의 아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음부에 들어갔을 때 아브라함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부자는 한 번도 자기가 아브라함의 아들이 아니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비록 아브라함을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세상에 살아갈 때 아브라함에 대해서 많이 들었을 것이고 또 자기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는 사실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사로와 함께 있는 저 사람이 아브라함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린 것이죠. 그 부자는 유대인이었고 구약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보다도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자기 자신이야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나야말로 천국에 들어갈 사람이라 이렇게 스스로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향하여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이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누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유대인들의 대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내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아브라함의 피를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부자의 확신은 헛된 것이었습니다. 적어도 자기가 아브라함의 아들이라고 확신했지만 그 아들이 되는 것은 혈통에 따라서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가난한 자의 이름은 나사로라고 합니다. 반면에 부자의 이름은 언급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성경 인물들의 이름을 보면은 그 안에 신앙적인 이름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는 혈통적으로나 스스로나 나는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지만 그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왜 성경은 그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사람이 신앙이 있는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가난한 자는 나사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그 이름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이 도우신다 이런 뜻입니다. 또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신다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는 결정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믿느냐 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느냐에 있었고, 부자는 스스로 아브라함의 아들이라고 확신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가난한 자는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어려웠지만 그는 자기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둘 중에 나사로에게만 자비를 베푸셨을까요?
이것은 나사로에게 어떠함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불의하시거나 불공평하신 분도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나사로를 사랑하기로 결정하셨고 나사로에게 자비를 베푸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영역입니다. 도저히 우리의 지혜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도 신학을 처음 공부할 때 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선택하시고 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지옥에 보내시는가, 이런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저의 인간적인 관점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해 봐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인간은 죄인이며 심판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중에 어떤 사람을 선택하여 구원하시는 것 또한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비를 받는 것에 우리는 오히려 불평할 것이 아니라 감사를 해야 합니다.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게 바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 사람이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바로 한 장을 넘기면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나옵니다. 이 10명 모두 하나님께 자비를 구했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께서는 그 10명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돌아온 그 사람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이 하나님 앞에 와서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신 것에 감사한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이방인에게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나병 환자들의 이야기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질병이 나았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자비는 10명 모두가 다 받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진짜 자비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10사람 중에 오직 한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자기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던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자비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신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자유의지를 억압하시지 않습니다. 이것은 동시적으로 이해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시는 그 사람은 동시에 하나님의 자비를 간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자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전 삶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구하지 않는 삶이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가난하지만 나사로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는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매일의 삶 가운데 자비하신 하나님을 찾고 바라보았습니다. 이런 사람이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이 진리는 우리의 신앙에 많은 유익과 확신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는 자는 하나님이 결코 버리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신 나사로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는 결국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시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이런 결정은 결코 취소되거나 변하거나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한 번 자비를 베푸시는 그 사람은 영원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때로 죄를 지어 넘어지고 시험에 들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하나님이 죄인인 나를 버리진 않을까? 이런 의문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주는 유익은 하나님이 한 번 자비를 베풀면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때 많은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푸시며 구원의 은혜를 제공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는데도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매일의 순간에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죄인들의 특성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는 아브라함의 아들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 또한 기억함으로 하나님의 경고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부자는 자기 마음에 또 외적으로 믿을 구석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나는 구약 성경도 많이 알고 나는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아들이라고 확신을 했지만 그는 결국 지옥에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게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자나 가난한 자나 차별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과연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가, 하나님의 도움을 정말로 바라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여 아브라함의 아들이라는 확신을 얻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둘째로, 누가 아브라함의 아들인가? 성경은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음부에서 일어나는 그 사건들을 자세히 보면 아브라함과 부자가 서로 대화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대화 속에서 부자가 얼마나 완악한 사람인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음부의 고통 속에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24절에 보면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이 본문을 자세히 보면 지옥이 어떤 곳인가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지옥을 보니까 불이 가득한 곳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부자의 혀가 고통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가 세상에서 얼마나 혀로 죄를 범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말씀에 보면 성경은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겉으로 보일 때 신앙생활을 잘하고 겉으로 보일 때는 경건해 보이더라도 그 혀를 재갈 물리지 않고 제어하지 않고 제한하지 않는 자들의 경건은 헛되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자는 얼마나 나는 아브라함의 아들이고 이방인들은 아브라함의 아들이 아니니 얼마나 혀로서 하나님 앞에 범죄를 많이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우월 사상에 빠져서 이방인들을 보면 차별하고 이방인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들이니 그들은 이방인들을 혐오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지옥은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물 한 방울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이렇게 자비를 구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런 호소를 통해서 의로우신 하나님의 판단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부자에게 가장 고통스러웠던 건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지옥의 불도 아니고 물이 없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안겨 있어야 할 그 아브라함의 품에 나사로가 안겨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것을 끔찍하게도 싫어했습니다. 결코 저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보내어 이 말은 나사로는 거기 있을 자격이 없으니 빨리 이 지옥으로 보내고 나를 거기로 보내달라, 이러한 요청입니다.
이 부자의 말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는 나사로라는 사람 또는 나사로 따위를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그 판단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이 잘못됐습니다. 왜 저 나사로 같은 인간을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틀렸습니다. 하나님은 불공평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불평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탄의 본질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자의 악한 의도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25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무리 지옥에서 불평해봤자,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공격해봤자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이번에는 이렇게 요구합니다. 27에서 28절입니다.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멘. 부자의 이 말투를 보면 개역 개정 성경, 우리가 보는 성경에는 존댓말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헬라어로 보면 존댓말이 없습니다. 곧 그의 말은 이렇습니다. 나사로를 나에게, 우리 가족에게로 보내라. 또 나사로를 세상에 보내라. 나사로를 다시 부활시켜라. 하나님의 생각은 틀렸다. 이렇게 반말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28절 말씀에 보면 부자의 이 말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깔려 있습니다. 겉으로는 자기의 형제들이 불쌍한 것 같아서 세상에 아직 남아있는 그 자신의 가족들을 구원하려는 목적으로 나사로를 보내라고 하는 것 같지만 그 속마음은 악한 의도로 가득했습니다. 이런 것이죠. 아니, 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왜 이제야 그 말씀을 하십니까? 내가 살았을 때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했으면 내가 구원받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살았을 때 얘기했으면 나는 지옥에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아브라함의 아들이 됐을 겁니다. 왜 이제서야 그 이야기를 하십니까? 뭐 이런 불신에 깔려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옥에 온 이유는 자기 죄 때문에 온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왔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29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러자 부자가 다시 반론을 제기합니다. 30절에 보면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아브라함이 다시 말합니다. 31절에 보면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모세와 선지자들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것은 모세 오경과 선지서들을 가리킵니다. 더 넓게 보면 구약 성경을 가리킵니다. 부자는 혈통적인 아브라함이었고 어릴 때부터 구약 성경을 잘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가 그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성경을 배우게 하시고 또 회당의 설교를 통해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셨지만 결국 그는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부자의 요청, 나사로를 다시 부활시켜서 내 형제들에게 보내면 내 형제들이 믿을 것입니다 하는 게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죽은 나사로가 부활해서 살아있는 자들 눈앞에 딱 섰다면 그들에게 얼마나 확실한 증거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우리 가운데 죽은 자가 갑자기 나타나서 예수 믿으십시오 하면은 그것이야말로 확실한 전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말씀은, 이 부자의 말은 성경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악한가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것이죠. 말씀보다 기적이 더 낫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보다 기적을 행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고 설교보다 기적을 한번 보여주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됐습니다. 구약 성경을 통해서는 내가 아브라함의 아들이 될 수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이 행위야말로 이 사람이 얼마나 악한 사람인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교훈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려면 모세와 선지자들에게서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을 믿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심방을 가셨습니다. 거기서 설교를 하시는데 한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있었고 한 사람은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혼자 음식을 준비해서 섭섭했던지 예수님께 자신의 섭섭함을 얘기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복음을 듣는 것이 음식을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설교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끊임없이 성경을 배우게 하시고 회당의 설교를 듣게 하셨죠. 그런데 부자는 믿지 않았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그 성경을 들으면서 비록 형편은 어렵지만 그 말씀을 믿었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이 설교 비유를 들으면서 비웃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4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결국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는 바리새인들을 향한 설교입니다. 구약 성경을 많이 알고 스스로 자신을 유대인이라 또는 아브라함의 아들이라 확신하고 겉모습으로 볼 때는 아주 경건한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도 않고 끊임없이 선지자들과 모세가 말하고 있는데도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너희는 아브라함의 아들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듣지 않으니 바리새인들에게 회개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 않으니 그들에게 어떤 삶의 열매가 나타나겠습니까? 결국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데까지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에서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희는 스스로 아브라함의 아들이라 자신하고 확신하지 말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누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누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까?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설교를 듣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또 한번 적용해 보면 내일부터 신년 부흥회가 시작됩니다. 누가 아브라함의 아들이겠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에 따르면 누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까? 첫째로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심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지 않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가려 한다면 그것이 바로 죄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아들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부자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대항했고 하나님의 그 성경을 공격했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가졌고 그 말씀을 통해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성경 말씀도 열심히 읽어야 하겠지만 특별히 성경을 강해하는 설교를 중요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설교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생기고 우리가 또 순종을 하고 즐거이 헌신하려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설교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수단들입니다. 그래서 설교를 듣고 순종하여 아브라함의 아들로 확신을 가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